이백육십삼 년 십팔만의 대군을 동원해 세 방면에서 촉나라를 침공한 위나라는 연승을 거두면서 강유를 검각까지 밀어붙였습니다. 장익의 지원군과 합류한 강유는 군을 재정비하고 종회를 상대로 검각을 방어했습니다. 검각에 도착한 종회는 강유를 칭찬하는 내용의 서신을 보내 강유를 회유하려 했지만 강유는 아무런 답변도 하지 않은 채 수비에만 신경 쓸 뿐이었습니다. 강유의 완강한 수비에 막히고 보급로마저 길어져 군량을 운반하는 것이 어려워지자 종회는 군을 퇴각할 것을 논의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위나라에는 등애가 있었습니다. 등애는 성도를 직접 공격하면 검각의 군이 저절로 물러날 거라는 내용의 상소를 올린 후 성도로 진군했습니다. 은평에서 성도까지는 산세가 험한 걸로 악명이 높았고 길 자체가 없어서 등애는 행군하는 동안 산을 뚫고 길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이때 절벽을 따라 한 줄로 행군하는 병사들의 모습이 마치 생선을 꿰어놓은 것과 같았다고 합니다. 갖은 고생 끝에 등애는 강유에 도착했고 아무런 대비도 하지 않고 있었던 촉의 수비대장 마막은 등애에게 항복했습니다. 마막의 길 안내로 등애는 빠르게 남하하자 유선은 제갈량의 아들 제갈첨을 보내 이들을 막게 했지만 그마저도 등애에게 패해 죽임을 당했습니다. 제갈첨이 죽음으로써 성도의 마지막 방어선이 무너지자 유선은 스스로를 결박하고 등애에게 항복했습니다. 사십삼 년간 삼국시대의 한 축을 담당했던 촉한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등애는 촉나라를 멸망시켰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겨 촉의 사대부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를 만나 목숨을 연명할 수 있었고 만약 다른 사람이었다면 모두 죽였을 것입니다. 강유는 원래 뛰어난 인재지만 하필 저를 만나 궁지에 몰린 것입니다. 하지만 등애가 죽을 날도 멀지 않았습니다. 촉한이 멸망하자 종회는 제갈서와 등애에게 누명을 씌우는 상소를 올려 군권을 혼자 독차지했고 등애는 순식간에 전쟁 영웅에서 반역 죄인이 돼 낙양으로 호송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반란을 꾸미고 있었던 건 종회였고 자신에게 항복해온 강유와 손을 잡고 촉의 병사들까지 흡수한 종회는 대략 이십오만에 육박하는 대군을 지휘하게 됐습니다. 만약 이렇게 많은 병사들이 진군한다면 사마소 또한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종회는 강유의 조언에 따라 반란에 협조하지 않는 위나라 장수들을 죽이려고 했는데 감금됐던 위나라 장수 호열이 부하들을 통해 종회가 병사들을 몰살시킬 거라는 소문을 퍼뜨리자 호열의 병사들이 종회를 죽이기 위해 쳐들어왔습니다. 강유는 직접 대여섯 명을 죽이면서 필사적으로 싸웠지만 결국 종회와 함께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강유가 죽기 전에 유선에게 보낸 밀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폐하께서는 며칠만 더 치욕을 참아내십시오. 제가 사직을 다시 안정시켜 어두워진 해와 달을 다시 밝히겠습니다. 한편 등애 또한 낙양으로 호송되는 중에 위관에 의해 죽임을 당했습니다. 위관은 결백이 밝혀져 등애가 풀려나면 자신에게 보복할 것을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이백육십사 년 삼월 촉나라 정복이라는 대업을 이룬 사마소는 진공에서 진왕으로 봉해졌고 자신을 견제할 종회나 등애가 없는 상황에서 절대 권력을 휘두르게 됐습니다. 사마소는 촉한의 황제였던 유선을 낙양으로 불렀는데 극정을 비롯한 소수만이 그를 따랐다고 합니다. 사마소는 유선을 환대하면서 그를 위해 연회를 베풀었는데 주변 사람들이 모두 슬퍼했으나 유선은 기뻐하며 웃고 있었습니다. 이를 본 사마소는 가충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이 무정하니 저 지경에 이른 것이오. 비록 제갈량이 살아있었다고 해도 보필하여 오래 보존하지 못했을 것인데 하물며 강유겠소. 사마소는 유선에게 다가가 촉이 생각나지 않는지를 물었는데 유선은 여기가 즐거워 촉이 생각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이를 부끄럽게 여긴 극정은 유선에게 다음에 사마소가 묻거든 마음이 촉을 향해 있어 하루라도 생각나지 않는 날이 없다고 답한 뒤에 눈을 감아 슬픈 표정을 지으라고 말했습니다. 얼마 후 사마소가 다시 유선에게 어떻게 지내는지를 물어보자 유선은 슬픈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연기가 어설펐는지 사마소가 유선에게 극정이 시켰는지를 물었고 유선은 깜짝 놀라 그렇다고 말하자 보고 있던 사람들이 웃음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때를 계기로 사마소는 유선에 대한 의심을 버리게 됩니다. 이백육십사 년 칠월 오나라에서는 황제 손휴가 병을 얻어 요절했고 손화의 아들이었던 손호가 새로운 황제로 등극했습니다. 명군의 자질을 보였던 손휴와는 다르게 성격이 포악했던 손호는 사치를 좋아했고 대신들을 함부로 죽이는 등 폭정을 일삼았습니다. 특히 손호는 불의하게 도읍을 건업에서 무창으로 옮겼다가 다시 건업으로 도읍을 옮기는 무의미한 행동으로 국력만 낭비하게 됩니다. 위나라에서는 사마소가 죽고 그의 아들 사마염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 진왕이 됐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십이월 위나라의 황제 조하는 황제 자리를 사마염에게 양도해 사마염이 새로운 황제로 즉위했습니다. 사마염은 나라 이름을 진으로 고쳤고 이로써 헌제로부터 황제 자리를 양위받았던 조씨의 위나라 또한 같은 절차를 밟아 망하게 됩니다. 남쪽에서는 손호의 폭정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육항 등 여러 대신들은 잘못된 국정을 바로잡아야 한다고 조언했지만 손호는 새로 궁궐을 건설하고 사치를 일삼을 뿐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오나라의 국력은 점점 약해졌고 손호는 대신들의 신뢰를 잃게 됩니다. 이백칠십이 년 팔월 손호는 죽은 보줄의 아들이었던 보천을 도읍으로 불렀는데 이전에 손호가 사소한 이유로 많은 대신들을 죽였던 걸 기억한 보천은 두려워하면서 진나라에 투항했습니다. 보천이 다스리고 있었던 서릉 지역은 형주를 방어하는 요충지였기 때문에 이 지역을 진나라에 빼앗긴다면 오나라 입장에서는 크나큰 타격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손호는 즉시 육손의 아들이었던 육항을 파견해 서릉을 탈환할 것을 명령했고 진나라에서는 양조와 양호에게 군을 줘 보천을 돕게 했습니다. 아버지 육손의 아들답게 군사적 재능이 있었던 육항은 성 주변을 둘러싸는 벽을 짓게 했는데 부하들이 고된 노동에 힘들어하면서 차라리 신속하게 성을 공격하는 것이 어떤지를 묻자 육항은 성이 견고해 쉽게 함락하기 힘들기 때문에 진나라에서 보낸 지원군이 도착할 것을 대비해 벽을 쌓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부하 장수들이 계속 공격을 주장하자 할 수 없이 공격을 허락했는데 육항의 말처럼 성벽을 넘을 수 없었습니다. 서릉에 도착한 양조는 공격을 개시했지만 육항의 현명한 대응에 막혀 시간만 지체하자 군을 돌려 퇴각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보천이 지키고 있었던 서릉성 또한 육항에 의해 함락되었고 보천은 처형됩니다. 이후에 육항은 양양에 주둔하고 있었던 양호와 대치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양호는 보천이 진나라에 투항하기 전인 이백육십구 년부터 양양에 주둔하고 있었는데 부임할 당시 군량이 백 일치도 안 되는 것을 보고 밭을 개간해 십 년치의 군량을 확보한 것으로 능력을 과시했습니다. 양호는 진나라와 오나라를 가리지 않고 덕을 베풀어 많은 미담을 남겼을 정도로 널리 민심을 얻고 있었습니다. 양호는 전략적으로 선정을 베풀어 오나라 백성들 사이에서 귀부하는 자들이 많아지자 육항 또한 지지 않고 선정을 펼쳐 그 일대가 풍요로워졌습니다. 양호와 육항은 서로를 존경해 육항이 양호에게 술을 보내자 양호가 독이 들어있는지 의심하지 않고 술을 마셨고 육항이 병이 들었을 때는 양호가 약을 보내왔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손호는 육항과 양호가 화목하게 지낸다는 소식을 듣자 육항을 질책하고 의심했습니다. 이 당시 손호의 폭정은 절정에 달해 매년 대신들의 딸 중 나이가 열다섯 정도가 되면 빠짐없이 검열하게 했고 그 중에서 자기 마음에 드는 이들을 후궁으로 삼아 후궁의 수가 천 명을 넘었습니다. 손호는 특히 장포의 딸 장미인을 총애했었는데 장포는 손호가 몇 년 전에 죽였던 인물이었습니다. 손호는 장미인에게 부친이 어디 있는지를 물었는데 그녀는 아버지가 도적에게 살해당했다고 답했습니다. 손호는 그녀가 자신을 도적에 빗대어 말하는 것을 깨닫고 장미인을 몽둥이로 때려 죽였습니다. 하지만 손호는 그녀의 미모를 그리워해서 나무로 그녀의 형상을 깎게 자신의 곁에 뒀고 이미 결혼한 장미인의 언니를 빼앗아와 부인으로 삼았습니다. 손호는 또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의 얼굴 가죽을 벗기고 눈알을 뽑는 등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이백칠십사 년 칠월 오나라 최후의 보루였던 육항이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육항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양호는 지금이 오나라를 침공할 적기라면서 사마염에게 이렇게 전했습니다. 손호는 성격이 방종하고 부하들에게 시기심이 많아 장군들이 조정에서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조정을 보존할 계책도 없고 하나로 정해진 신념도 없습니다. 평상시에도 도망갈까 고민하는 상황인데 우리가 쳐들어가면 반드시 우리에게 호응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만약 오나라 정벌을 포기하여 손호가 죽고 오나라의 훌륭한 군주가 즉위한다면 우리가 비록 백만 대군이 있다 한들 장강을 넘을 수 없을 것이니 후세의 근심을 이룰 것입니다. 그리고 양호의 말에 따라 사마염은 오나라를 공격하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양호 자신은 진나라가 중국을 통일하는 것을 지켜보지 못하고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양호는 항상 겸손하고 바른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형주에서뿐만 아니라 조정의 여러 대신들 사이에서도 많은 존경을 받았습니다. 양호가 죽자 통곡하지 않은 사람이 없었고 황제 사마염 또한 강추위에도 불구하고 직접 소복을 입고 양호를 위해 통곡했는데 그 눈물이 수염에 떨어져 얼음이 됐다고 합니다.
이백칠십구 년 여름 오나라 남쪽 교주에서는 광마라는 자가 반란을 일으켜 무서운 기세로 북상하고 있었습니다. 오나라가 혼란한 지금이 공격할 기회라고 판단한 두예는 사마염에게 글을 올려 결단을 촉구하자 사마염은 드디어 오나라 정벌을 결정했습니다. 이십만의 진나라군은 동시에 여섯 방면에서 오나라를 침공했는데 손호에 의해 망가질 대로 망가졌던 오나라는 당연히 진나라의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이때 형주를 평정하고 있었던 두예에게 어떤 사람이 봄에 강물이 불어날 것이니 물러났다 겨울에 다시 공격할 것을 제안하자 두예는 지금 군의 기세가 대나무를 쪼갤 때처럼 맹렬하고 대나무는 몇 마디만 쪼개면 전부 쪼개질 거라면서 공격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대나무를 쪼갤 때 맹렬한 기세라는 의미의 파죽지세는 여기에서 유래된 사자성어입니다. 두예의 말처럼 진나라군은 파죽지세로 오나라군을 밀어붙였고 더 이상 승산이 없다고 판단한 손호가 진나라에 투항하면서 오나라가 멸망했습니다. 훗날 낙양에서 손호를 만난 사마염은 오랫동안 이런 자리를 만들어 놓고 그대를 기다렸다고 말하자 손호는 지지 않고 저 또한 남쪽에 이런 자리를 만들어 놓고 폐하를 기다렸다고 말했는데 사마염은 그냥 웃어 넘겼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마염과 진나라는 그토록 염원하던 삼국통일을 이뤘고 황건적의 난 이후 거의 백 년간 이어졌던 난세를 끝내게 됩니다. 그리고 수많은 영웅들이 활약한 이 시대를 우리는 아직까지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난 구 개월 동안 부족하고 실수도 많았던 저의 정사 삼국지 영상을 응원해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써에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